나는 진짜 그거라고 생각했어요.
아, 진짜, 아, 말 잘, 말 잘했어, 진짜. 아, 아니, 진짜. 야, 그냥 괜찮아. 나 오늘 그냥 이슬 씨랑 한잔하고, 그냥, 아, 난 전혀 뭐 돈, 돈 못 벌어도 상관없으니까. 아, 한잔해요. 네. 식당이에요?
이, 삼, 사 층은 전부 다 원룸이에요.
아, 이 층은 원룸? 네.
네.
아, 일단 제가 사진 보고 다시 마- 말씀드릴게요.
네.
근데 제가 좀 자신은 없는데, 내가 뭐 김포에 아시는 분이 있긴 있는데, 뭐 소개시켜 드릴 수는 있는데, 일단 한번 사진 한번 보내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머리 아픈 누수만 전화가 와요. 이거 온수도 안 새는 거네.
온수 안 세요?
네. 솔직히 말해서 속았는데, 이게 누수 탐지를 하려면 형사 같은 마음으로 해야 돼. 뭐냐면 사람들이 <laughs> 뭘 얘기를 해도 잘 취조를 잘해야 돼. 취조를. 네가 했지 뭐 그랬는데, 응. 아우 전 안 했어요 막 그러면 그날 널 봤다는 사람이 있어 이래도 발뺌할 거야 막 이러면서 호통을 쳐야 돼. <laughs> 그냥 순순히 대답 안 한다고. 아, 난방 한번 돌려봐야 되겠어요. 난방에서 새면 골치 아픈데. 하, 오늘 성공해야 되는데. 아, 오늘 이슬 씨도 왔는데. 아니, 내가 실패해도 내가, 내가 일당 챙겨드릴게. 기름값이랑. 아, 이거 큰일이다. 난방에서 새도 문제야 지금. 아, 소리 안 들린단 말이야. 아, 강화마루라 절대 소리 안 들리는데. 가평을 갈 걸 그랬나 봐. 가평 전원주택. 네.
아, 거기 전원주택이었어요?
예, 거기. 아니, 나보고 원래 가평 거길 얘기했는데, 아니, 내 인테리어 업자 일은, 처음 보는 인테리어 업자 일은 좀 가리거든요. 아, 인테리어 업자들이 꼭 뒤통수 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아니, 괜찮은 사람도 있는데 일단 처음 보는 사람은 조심해야 돼. 돈 물리고 돈 못 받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나에게 이렇게 신을 주나? 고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이거 잘라야 돼요. 똑같이 복구가 안 돼요. 내가 지금 며칠 만에, 삼 일 만에 나온 건데 허탕 치면 안 되지. 근데 요즘 점점 누수 탐지하기가 힘들어지는 게, 아, 아, 마루, 막 요즘에 마루가 다 기본이라 그냥 자신 없는 사람은 그냥 포기하고 나와야 돼.
저도 집 샀을 때 강화마루 깔고 싶었는데
예. 어우, 강화마루 깔면 큰일 나지. 예.
아빠가 절대 못 깔게 하는 거예요.
아니,
<laughs> 안 해준다고. 안 해준다고.
아니, 이슬씨, 뻔히 그 누수 이런 거 많이 봤는데 강화마루 깔겠다고? 예?
아빠가 그 배관을 전부 다 갈아줬으니까 누수되는 게 있지 않냐.
응? 아, 아, 아니.
나 강화마루 깔고 싶다 했더니 아빠가 제 말은 다 무시하고 데코타일 붙이시더라고요.
아, 아, 그, 그게 훨씬 낫지. 아, 그리고 이슬씨 강화마루 안 좋아. 왜, 왜 안 좋냐면 시끄럽잖아.
네.
그리고 이 집도 아까 나 넘어질 뻔했어. 낙상할 뻔했어. 미끄러워가지고, 예? 깜짝 놀랐어. 아, 저,
근데 청소할 때도 이게 이쁘고 여자들은 강화마루.
어, 씨. 아, 씨.
아씨. 이거보단 익었어. 그만 가져올 거 그랬다. 아, 그거 내가 들게. 아니, 그건 뭐 가운데 것만 들어요. 양쪽에 두 개는 내가 들 테니까. 무거우니까. 아우씨. 황틴 형이나 정렬이 데리고 올 걸 그랬다. 제가 밥 먹고 싶으면 얘기해요. 네? 나는 원래 말 안 하면 잘 안 먹는 사람이라. 다 나오면 안 돼. 다 나와. 씨. 다 나와. 사이트도 아니고. 씨. 다 나와 왜? 나 이쪽만 나와야 되는데. 다 나와서 뭐 하나 사야 되는데. 어우 씨. 아, 거봐, 이렇게 된다니까. 어쩔 수 없다 이거. 배관이 여기 있는 거죠? 딱 요쯤. 이게 이거였지. 맞네.
맞아요?
예. 형, 이 안에서 새는 거야. 아까 내가 말씀드렸지만 우리 동네 가서 술 한잔 할래요? 내가 대리비 줄 테니까. 네? 밥 겸? 네. 대리 불러서 가요. 네? 오늘 술 한잔 하게. 어. 어. 어? 자, 이것만. 저기 소갈비 좋아, 좋아하죠? 이 소갈비 이거 두 개랑 저 참이슬 한 병 주실래요?
후레쉬로 하나 드려요?
일하실 때 식사 제대로 하, 하고 일하시죠?
아니요.
아니, 안 그래요?
끝날 때까지 안 드세요.
아, 그래요? 음, 아, 그럼 좀 적응, 적응돼 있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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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근데 저도 잘 안 먹고
강화마루 누수가 이게, 이게 피, 피곤해요. 음. 아니, 이거 내가 그 마루 싹 다 드러내면 차, 찾을 수 있는데, 그 사모님이 뭐 마루 복구 안 되는 거에, 이제, 에? 예, 망, 망설이니까 그냥 깔끔하게 나온 거야. 그냥 안 된다고 얘기를 하고 시작해도 이 강화마루는 온돌마루보다 훨씬 힘들다고. 대리비는 내가 드릴 테니까 신경 쓰지 말고 아, 한잔 하세요.
어제 마셨어요.
아, 진짜?
<laughs>
어딨어? 응?
회사, 아니, 저희 집 근처에서.
어, 저기, 저기 친구랑 나랑 주량이 비슷하네. 응?
아니면 한 명 한 명 먹고,
어, 어, 한 병 한 병. 어, 그래, 그래. 예, 예, 그래.
그게 편하긴 해요.
아, 맞아, 맞아. 어, 그 좋은 생각이네. 여기 처음, 아니, 처음처럼 이래. 저기 차, 아, 그래요? 어, 처음처럼 좋아요? 어, 그렇구나. 처음, 처음처럼이야. 아, 나 그럼 처음처럼 시킬걸. 난 참이슬 좋아하는 줄 알고. 나 원래 나도 처음처럼 먹는데. 음.